네, 안녕하세요. 하이로우 전문 박선생입니다. 자, 지금 이틀 연속으로 <laughs> 소액을 네, 초심 찾으려고 한 건데 지금 어, 점점 이제 신경을 긁네요. 네, 그래서 오늘도 자, 십만 원으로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목표는 솔직히 한 백만 원 정도까지 따면 좋겠는데, 네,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구간 보시면 장줄인데 줄을 탈 것 같아요. 어, 네, 일단은 지금 블랙 장줄 나오고 있고요. 저는 또 뭐 꺾는 거 좋아하니까 여기서는 뭐 제 스타일대로 꺾는 게 맞겠죠. 자, 레드로 과감하게 팔만 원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안 되면 말지 뭐. 이 맛이지. 저는 꺾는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한 열 번 꺾으면은 세 번 꺾이나? <laughs> 확률이 그 정도예요. 자, 일단 네, 장줄이니까 퐁당 타줘야겠죠 또. 오케이! 자, 일단 칠만 육천 원 적중했고요. 아, 자, 이번에 약간 요놈이 좋아 보이는데, 네, 일단은 퐁당, 아니, 퐁당이 안 나올 것 같아서, 네, 애매해서, 자, 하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제가 뭐라 그랬어요? 퐁당 안 나올 것 같다 그랬죠? 오늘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, 와, 이 배당은, 잠깐만, 로우 배당이 미쳤는데? 참, 삼십이, 아, 아, 하, 손이 느렸습니다, 손이. 삼십이만 원을 가려고 그랬는데, 와, 손이 느렸어. 자, 일단은, 어, 이거 배당 괜찮네. 뭐, 이런 거는 그냥, 아, 또 뭐, 설마. 하, 저거 왜 이렇게 손이 느릴까요? 손이 느려서 지금 두 개나 빼먹었어요. 자, 이거 올인벳으로 지금 오, 구 나왔는데, 오, 또 낮은 숫자 나오지 않겠어요? 이거 뭐 과감하게 그냥 남자답게 한번 승부 보겠습니다. 나이스! 얼마야? 오십사만 원이죠, 지금. 자, 오늘 목표가 일단 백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딱 백만 원 채우면 그만하는 걸로 하고, 일단 십사만 이천 원 정도. 자, 레드로. 네, 레드로 한번 꺾어보겠습니다. 안 꺾이면 약간 또 꺾여버리네, 또.
<laughs> 어, 백만 원 채우겠는데요, 이거? 어, 이거 잠깐만, 하이를 갈 건데 이거 올인 가야겠다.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. 자, 마지막 배팅. 네, 하이로 올인했습니다. 이거 맞으면 바로 백만 원 채워지고요. 끝나면 여기서 그렇지! 하, 이게 또 얼마. 자, 오늘 제가 십만 원으로 출발한 건데 따지고 보면 이게 열 배 출금이죠, 사실 지금. 어, 십일만 원 출발한 건데 뭐 내 돈 넣은 거는 십만 원이니까. 네, 오늘 게임이 또 잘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어, 내일도 다시 이 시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